뭐요?
응.
뭐야? 아, 깜짝이야.
오늘 구멍이 대신한대. 안녕.
아니야.
오늘 그거 하는 날입니다.
뭔데요?
뒤에 보면 몰라요?
아. 끝!
성공하면 간지나는 파쿠르입니다.
안 합니다.
아니야, 이거 제목 그거 아니었어?
<laughs> 뭐?
마플만 간지나는 파쿠르 아니었어?
그렇지. 마플만 할 수 있는 파쿠르 아니었어?
아니야. 아니야, 운터도 성공하면 간지나. 어?
난 간지나기 싫어.
자, 일단 이번에 <laughs> 준비한 게 이때까지 한 것 중에서 제일 어려운 것 같거든? 일단 회오리 파쿠르 있고요.
안 합니다.
<laughs>
아니 회오리 파쿠르 애초에 못하는 애한테 시키면 어떡해 그런 걸.
그리고 모래를 사용합니다. 더블 콤보. 내가 대충 설명을 해줄게. 자, 여기서 회오리 파쿠르를 해. 그리고 요 부분에 모래를 설치해.
음.
그리고 그 모래를 밟고 점프해서 여기로 뛰어넘어.
음.
그리고 에메랄드로 가시면 됩니다.
음. 해봐요.
해보자! 자, 운터 화이팅!
안 한다니까?
<laughs> 왜 안해? 운터도 같이 해야지.
안 해.
해.
개능성 있는 걸 하라고.
어? 가능성 있어!
개능성. 회오리 점프를 못한다고 애초에.
아, 겁나 어려워. <laughs> 내가 블록을 딱 설치해줄게 그러면.
오케이.
저기요, 겁나 멋없어요 그거.
간지. 이게 제일 간지지.
아, 네?
저요? 이지 버전으로 바꿔주시죠.
아, 이지 버전으로 바꿔달라고? 자, 이지 버전입니다. 예.
그냥 설치 안 하는 거잖아 이거는. 지금 새로운 가능성이 완전 쉽네.
아, 이지 버전. 자, 그러면은 원래 버전으로. 아, 이거 근데 솔직히 나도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이거 되냐? 야야, 바로 될 뻔했는데? 하나, 둘, 셋. 이거, 야, 이거 되는데? 에메랄드 블럭 이제 뒤로 가게 하는 거야, 이렇게.
이걸 어떻게 해. 이거 내가 성공하면 100만 원 줘야 돼 이거는.
어? 걸어도 실패 못할 것 같은데?
줘도 될 것 같아.
운터 옆에서 이거 하세요, 이거.
이거 할 거야. 100만 원 얻어야 돼.
100만원?
우와, 너네 정말 재미있어 보인다.
운터 같이 하자. 이리 와.
아니야. <laughs>
야, 운터 같이 하자.
<laughs>
아니야.
운터 뭐해? 빨리 내려와서 해.
뭐야? 아, 구멍 한 다음에 구멍 하면 내가 비켜줘야지 자리를.
어? 어?
난 안 해.
자, 제가 하겠습니다. 아유. 아, 누가 생각한 거냐 이거?
너요.
<laughs> 여러분들 파쿠르 맵에 이런 파쿠르 넣지 마세요.
빨빨빨빨.
하기 싫어져요. 야, 오, 아까워!
우와! 아,
<laughs> 와, 겁나 아까워! 이거 가능성을 보았다. 가능성을 보았어. 난 방금 가능성을 보았어.
이거 본인만 멋있는 거잖아 이거 콘텐츠가.
아니, 운터도 성공하면 멋있다니까?
짝꿍님 말이 돼요 이게?
야! 와! 와!
마플 이 벽을 안 넘겼어. 대박.
와! <laughs> 이걸!
재수없어. 누구를 위한 거야 이거.
100만 원.
간지나는 파쿠르입니다.
자란.